이번 시간에는 십일 장 칠 부로 왜 두 증인은 십사만 사천 명인가에 대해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칠 장과 십사 장을 연결해 주는 것은 십일 장 두 증인밖에 없습니다. 칠 장을 보면 첫 번째 나팔이 불리기 직전 이 땅에서 십사만 사천 명을 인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반면 십사 장을 보면 하늘의 심판 법정 앞에 서 있는 십사만 사천 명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두 학설 모두 칠 장의 십사만 사천 명과 십사 장의 십사만 사천 명이 동일 집단으로 보는 것에는 이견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서 십사만 사천 명은 하늘에 올라왔을까요? 이것을 인과적으로 설명하는 것은 바로 십일 장 두 증인밖에 없습니다. 즉 칠 장에서 인을 친 십사만 사천 명은 첫 번째 나팔이 불리면서 삼 년 반 동안 사역을 하다가 짐승에 의해 순교를 당하고 이후 부활 승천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들이 십사 장 하늘의 심판 법정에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십이 장 사단장과 십삼 장 짐승장은 삽입장이므로 이를 빼면 바로 십사 장으로 연결되는 구조입니다. 둘째, 그렇다면 왜 칠 장과 십사 장에서는 십사만 사천 명으로 표현하고 십일 장에서는 두 증인으로 각각 다르게 표현했는가입니다. 먼저 칠 장과 십사 장은 전체로 보는 관점입니다. 즉, 총칭의 표현으로 칠 장의 경우 십사만 사천 명 전체를 인치는 장면이고 십사 장은 첫 열매로 드려지기 위해 하늘로 올라온 전체의 십사만 사천 명입니다. 반면 십일 장은 사역의 관점으로 개별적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즉, 둘씩 짝지어 전 세계로 파송되어져 사역하는 관점에서 두 증인으로 명명하였고 그중 대표성의 원리에 따라 예루살렘에서 사역하는 두 사람의 행적을 묘사하고 있기 때문에 두 증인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무엇보다 두 증인은 법정 용어로 세상의 죄를 고발하고 확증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두 증인에 대해서는 사도행전을 좋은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이방 선교의 부르심을 받은 사도 바울의 행적을 따라 기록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사도행전으로 명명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두 증인도 전 세계에 파송된 십사만 사천 명 중 예루살렘에서 사역하는 두 증인의 행적을 따라 기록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마지막 때 예루살렘은 적그리스도의 본진이 되며 예수께서 재림하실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셋째, 왜 재림 때 두 증인의 숫자는 십사만 사천 명으로 많은 것일까요?
먼저 그림에서 보듯이 초림 때는 이스라엘이 대상이었지만 재림 때는 전 세계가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초림 때는 예수 그리스도가 칠십 인을 둘씩 짝지어 파송을 보냈지만 재림 때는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십사만 사천 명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 다음은 이 차 복음의 완성, 즉 마지막 복음 선교 때문에 전 세계에 두 증인을 파송하게 됩니다. 즉 십자가 사건부터 일곱인까지는 교회를 통한 전 세계 복음이 일 차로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그러나 첫 번째 나팔이 불리면서부터 두 증인은 카이로스의 일괄적인 추수를 위해 삼 년 반 동안 전 세계 곳곳에 성령 대부흥 사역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 이유는 휴거의 객관성과 공정성 때문입니다. 카이로스의 대추수는 휴거 날이 정해졌고 한날 한시에 일괄적으로 이루어지는 사건입니다. 따라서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전 세계 칠십칠억 인구 중 단 한 명도 낙오 없이 복음을 들어야만 심판의 공정성이 확보되고 무엇보다 기회 균등을 위해 짐승의 표가 칠십칠억 인구 모두에게 주어져야만 객관성이 생깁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은 복음을 열 번 이상 듣고 어떤 사람은 복음을 한 번도 들은 적이 없는 상태에서 갑자기 휴거가 일어나고 심판과 함께 세상이 종료된다면 이는 객관성과 공정성이 상실됩니다. 왜냐하면 휴거는 세상 종말이고 더 이상 기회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두 증인에게 강력한 권능을 주신 이유입니다. 강력한 두 증인의 권능과 역사는 전 세계 모든 미디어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전파되어질 것이며 이를 보고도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것인가 말 것인가를 결정하는 것은 전적인 개인의 자유의지이며 선택입니다. 물론 적그리스도와 세상 정부와 배도한 교회는 두 증인의 강력한 권능과 역사를 이단으로 정죄할 것이며 온갖 거짓 논리로 방해할 것입니다. 결국 믿음은 자신의 선택이며 그 결과에 대해서는 하나님 앞에서 핑계치 못할 것입니다. 넷째, 무천년설과 이단, 전천년설의 결정적 차이는 무엇일까요? 두 증인, 즉 십사만 사천 명에 대해 교회라고 주장하는 무천년설과 이단들, 즉 신천지 안상홍 증인 등 이들은 십사만 사천 명은 곧 자신들이며 자신들만 곧 하나님 앞에서 구원받는 자들이라고 주장합니다. 반면 마지막 사명자로 보는 전천년설은 십사만 사천 명은 하나님으로부터 마지막 부르심을 받은 사명자로 첫 열매로 드리기 위해 반드시 순교당해야 하는 사명을 부여받은 자라고 주장합니다. 누가 진실을 말하는 것일까요? 이 부분은 이단들이 무천년설 입장을 그대로 수용하여 자기들만 구원받는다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도가 끝까지 승리할 수 있는 열쇠는 두 증인의 성령 사역에 반드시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후 삼 년 반 짐승의 환난을 이길 수 있고 짐승의 표도 받지 않음으로써 휴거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 절에서 사 절 슬기 있는 자들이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가는 것입니다. 이제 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은 일곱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부는 장면입니다. 그러나 이 장면은 십오 장을 다룰 때 함께 다룰 예정입니다. 왜냐하면 원칙상 십일 장의 두 증인은 십사 절에 둘째 화는 지나갔으니 보라 셋째 화가 속히 이르는도다 이 말씀으로 종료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십오 절 일곱 번째 나팔이 불매는 새로운 장의 시작인 십오 장에 배치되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의도적인 이유 때문에 십일 장 뒤에 배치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십오 장에서 밝히겠습니다. 그렇다면 두 증인이 부활 승천하여 나타나는 장소는 어디일까요? 바로 십사 장 일 절에서 보듯이 하늘의 심판 법정입니다. 즉, 십일 장이 두 증인 이야기라면 십이 장과 십삼 장은 사단과 짐승을 다룬 삽입장으로 만일 이것을 빼면 십일 장의 다음 순서가 십사 장과 연결이 됩니다. 따라서 스토리 유지를 위해 선한 주인공의 시선을 먼저 따라갈 예정입니다. 선한 주인공을 괴롭히는 악한 주인공, 즉 십이 장의 사단, 십삼 장의 짐승, 십칠 장의 음녀, 십팔 장의 바벨론은 십구 장 이후에 별도로 다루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십사 장 일부로 하늘의 심판 법정에 선 십사만 사천 명에 대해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